드디어 봤습니다. 이천십구 크리스마스를 악몽으로 날려버리는 데 기여한 일 등 공신! 불면증으로 허덕이시는 분들에게 꿀잠을 선사한 일 등 공신! 영화를 본 모두에게 공익정신을 심어준 일 등 공신! 그래도 도전해보자며 이 영화를 본 내가 병... 안녕하세요. 그라미의 모든 영화 그라미입니다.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개봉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았던 영화 캣츠. 과연 뮤지컬의 화려함과 유쾌함을 어떻게 영화로 담아냈을까? 또 하나의 레미제라블이 나오는 것인가? 그 모든 기대를 한 번에 모은 영화 캣츠는 바로?
페이크다 이.
아, 물론 저는 이십사일, 이십오일은 그 위험한 날이라 생각해서 방 안에 숨어 있었고요. 아, 연말에는 또 나름 바빴던 터라 이천이십 년 첫 영화를 캣츠로 시작하는 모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화의 줄거리는 대략 이렇습니다. 낯선 동네에 버려진 빅토리아에게 여러 고양이들이 관심과 경계심을 갖고 찾아오게 되고, 마법사 고양이 미스터 미스토펠리스가 오늘이 일 년에 한 번 있는 젤리클 축제임을 알려주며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고양이를 선발하게 되는 것이 이 내용입니다. 한 단어로 줄이면 프로냥스 백일. 정말 내용은 이게 끝입니다. 나머지는 각자의 고양이들 자기소개하는 시간들인데요. 모두들 아시다시피 뮤지컬 캣츠는 특별한 서사가 없는 작품입니다. 그런 뮤지컬을 영화화하려다 보니 아무래도 우리 톰 후퍼 형님이 조금 무리를 한 것 같은데요. 보통 영화를 볼 때 핸드폰 잘 안 보거든요. 아, 그런데 이 정도로 핸드폰을 자주 봤던 영화는 오랜만이 아닌가? 아, 처음이네요.
또 핸드폰 보는 거야?
죄송합니다. 물론 영화 상영 중에 핸드폰을 보는 것은 정말 비매너적이고 무례한 행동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상영관 전체에 세 명이서 보고 있던 중이었다면 조금 이해를 해주실까요? 저 포함 세 명이 보고 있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보고 싶으면 봐야지. 아, 난 너무 밝아서 영화가 옆에서 시작한 줄 알았다.
죄송합니다. 아, 먼저 앞쪽에서 영화를 보고 계셨던 두 분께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리뷰를 보시는 다른 분들께도 사과를 드립니다. 하지만 등장인물들의 씨지도 비매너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뤄주셨던 이 불쾌한 골짜기 이론, 다른 데서도 뭐 들으셨을 테니까 저는 간단히 설명을 대신하겠습니다. 영화를 보신 다수가 불편해하셨었죠. 어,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야기를 하도 많이 듣고 가서 마음의 준비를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불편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보다 보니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사람이 고양이의 유연함과 탄력성을 얻기 위해 이 고양이의 유전자를 사람의 몸에 주입시켰지만 이상한 유전자 변이로 인해 고양이 인간이 된 모습이라고나 할까요? 어, 그런 생각이 드니까 좀 불편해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바퀴벌레 말해 뭐합니까? 보셨던 분들이 느꼈던 그 느낌 그대로입니다. 물론 맨인블랙 바퀴벌레보다는 조금, 조금 덜 징그러웠어요. 아, 근데 걔 외계인이지. 그리고 마지막에 고양이는 개와 다르다며 공익 광고를 시전해주시는 듀터로노미 역의 주디 덴치님의 이 고양이 보호 캠페인을 마지막으로 그 시간과 공간의 영화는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하늘로 올라가는 그리자벨라, 그 제니퍼 허드슨의 모습이 딱히 좋은 데로 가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던 건 제 기분 탓일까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아, 당연히 노래는 최고였습니다. 너무 제가 안 좋은 말들만 했네요. 눈이 힘든 대신 귀가 호강했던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제가 눈을 감아야 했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 아니면 인물들 얼굴만 제외하고 봐야 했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 그만큼 등장인물들의 안무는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왜 자꾸 얼굴들을 그렇게 비춰대는지 원. 모든 영화에 백 퍼센트의 의견이 없듯이 이 영화를 좋게 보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뮤지컬로 봤을 때는 이 먼 거리에서 봤기 때문에 배우분들의 표정을 볼 수 없었는데, 영화는 이제 특성상 표정을 하나하나 볼 수 있어서 좋았다는 이야기, 씨지에 대한 불편함이 많이 없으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모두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진 않으니까요. 그리고 저도 언급했던 안무에 대한 호평, 이렇게 의견을 주시며 잘 보셨다는 관람객도 계셨습니다. 영화 캐츠에 대한 저 그라미의 평점은 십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입니다. 아, 생각보다 높다고요? 아마도 노랫말? 그리고 쌍피디님의 평점은 없습니다. 아, 보신다는 거 제가 극구 말렸습니다. 뮤지컬 사천왕 중 하나로 기대를 모았던 캣츠. 하지만 기대를 모았던 사천왕 중 한 명이
잘 기억해둬. 내가 피구부의 부주장 권총탄이야.
실사화되니까
난 총알슛의 권총탄이야.
이렇게 돼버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영화 캣츠리뷰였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간간히 망작 리뷰도 해볼 예정인데요. 아, 혹시라도 리뷰 원하시는 망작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아, 저희 정신 건강도 좀 고려해가지고 한번 검토해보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